저번 승리 이후에 생일의 기운이 이어진 것 같다.
네. 네. 일단은 2연승을 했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고 고비를 잘 넘겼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마음이 해요. <laughs> 네. 알리 없이 해보긴 했지만 그래도 용병이라는 그게 그 믿음이 있거든요. 그래도 오늘 언니들이 용병만큼 진짜 알리만큼 언니들 다 공이 안 좋아도 다 처리 잘 해줬기 때문에 많이 흔들렸는데도 제가 잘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오늘 경기 중에 언니들한테 엉덩이 많이 맞았는데
네.
다음 경기는 많이 맞지 않게 잘할 자신 있다.
<laughs> 오늘 좀 꿀밤도 많이 맞고 엉덩이도 많이 맞았는데 그만큼 언니들이 자신 있게 하라고 계속 괜찮다고 천천히 하라고 다독여준 것 때문에 저는 많이 맞는다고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요. 더 맞아야 될 것 같아요. 화이팅!
화이팅! 공격 성공률 몇 프로인지 아십니까?
아니요.
50 몇 프로였거든요. 50점 완투 넘었어요. 28득점.
아야, 아깝네.
내가 <laughs> 생각해도 나 오늘 참 잘했다.
네. 그래도 조금 어려운 순간인데 조금 그래도 부담도 있고 긴장도 되면서 또 책임감 갖고 해야 되는 경기였기 때문에 잘 버티고 잘 견딘 것 같아서 잘한 것 같아요.
이거 OX까지 한 게 진짜 오랜만이잖아요.
네.
많이 그리웠다.
진짜 많이 그리웠고요. 홈 경기에서 이긴 게 좀 더 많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진짜 한 경기 한 경기 저희가 큰 고비를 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응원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잘 버티고 잘 이겨낼 수 있는 것 같은데 남은 경기도 많이 찾아주시고 힘을 주시면 저희가 봄배구에 갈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 안녕.
바이바이.